공약 걸라고요? 지면 시엘 되팔기 할게요. 그냥 군소리 없이 그냥 깔끔하게 되팔기 가겠습니다. 야, 렘마까지 올라가! 위험한데 이거! 이거 지는 거 아니겠지? 야, 이거 큰일 난 거 같은데. 지냐 설마? 어, 야, 또 컨셉충이 한 명 저격을 했군요. 광도 긴장 좀 해야 되겠습니다. 어, 새롭게 혜성처럼 등장한 천, 컨셉충이죠? 예. 어, 불알 세팅을 역시나 들고 왔고요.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My turn. 오.
오. 공약 걸라고요? 이 판 지면 시엘 되팔기 할게요. 그냥 군소리 없이 그냥 깔끔하게 되팔기 가겠습니다.
성공, 성공. 실패. 더블 십이.
더블 십이. 도치처럼 지면 레전드. 에이, 그때랑 같나요?
이.
다르죠.
My turn. 오.
에이!
랩돼님 오늘도 못생기셨네요.
콘떼지 어서오고.
My turn. 랜드마크 더블 이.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사.
좋아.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에?
My turn. 오. 더블 십이. 도시를 선택하세요.
랩파나님 어서오세요.
이님 하트 지용님 육 개월 정기 구독 감사합니다.
귀염님 어서오시고요.
십이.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My turn. 더블 십이. 블랙홀을 선택하세요.
좋아. 자, 이렇게 해서 랩대가 토독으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오케이. 요즘 마왕 초건 허바슈성기 조합 이기기가 너무 힘드네요. 밸런스 빨리 해야 될 듯해요. 마왕 유저 쉽지 않죠. 그러니까 뭐랄까 버프가 없는데도 센 느낌이 있어요. 어, 버프가 없는데도 세요. 민재님 어서 오시고요.
더블 십. 블랙홀을 설치할
지금 마, 말씀드린 순간 만났네요. 그 조합. 그 조합.
구.
민주 어서 오고.
랜드마크 건설.
어우, 보조업도 좋아.
랜드마크 건설. 블랙홀 발생.
팔팔일님 어서 오시고요.
십.
큰일 났다. 이제 내 턴이 안 올 것 같고 끝날 것 같은데 여기에서. 어, 게임 끝날 것 같은데?
이.
끝났네. 끝났어. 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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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어. 진 거야 이거. 답 안 나와.
네, 블랙홀
요즘 다른 게임이 재밌어서요. 쩌불려고요. 가끔 방송으로 올게요. 히읗.
와우. 아, 이유는 그거군요. 어. 그래요. 뭐 언제든지요. 더블 사.
사.
망했어요. 망했어요. 개망했어요.
랜드마크.
랩대님, 나중에 시엘 능력 있는 시공간 조정기 나올 것 같아요. 어, 충분히 가능성 있죠? 와, 천사 찢어 또 저격했네?
대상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자, 여러분들 up 버튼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더블 십,
마왕을 현질로 얻을 수 있다면 얼마 정도까지 얻으실 생각이신가요? 백칠십구만 원까지는 쓸 생각이 있어요. 그 이상은 안 됩니다. 예.
칠, My turn.
가자.
더블 육.
더블유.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야, 뭐야? 뭐야? 풀템이네? 와, 이야.
블랙홀
풀템이었어? 이야, 이 녀석 보게.
더블 십이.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도시를 인수했어요. 더블 이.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풀템 너무 씹어지고.
랜드마크 건설.
랩대님 폰 못 쓰시나요?
더블 십이,
일상님이 선물해주신 아이폰 텐 맥스요.
십,
시엘 독점 세팅이요? 저처럼 끼시면 돼요. 이게 가장, 어, 마왕들도 이렇게 끼거든요. 씨엘도 이게 가장 그 보편적인 세팅이에요.
더블 십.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더블 십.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턴 십일.
카드로는 안 껴도 되냐고요? 네, 카드로는 특별히, 예, 그렇게 뭐 필요하다는 느낌이 들진 않, 않고요. 그러니까 특별히 뭐 성, 저도 뭐 갤럭시가 더 낫다고 생각해요.
더블 이.
이제는. 음, 이제는 확실히 삼성이 그 무대를 뒤집어 놓으신 것 같은데, 이게 아이폰에 적응이 되니까 오히려 갤럭시가 더 복잡하다는 느낌이 들어요.
도시를 했어요.
이 아이오에스 한 번 적응되면 헤어나오기 힘들어요.
도시를
그러니까 살짝 그 바보를 만들어 버려요. 아이폰만 쓰던 사람들을. 그런 게 좀 있어요. 갤럭시 자체가 이제, 이제는 더 복잡하지, 확실히.
십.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도시를 인수했어요. 블랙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좋아.
블랙홀 발생.
좋아.
방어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도시를 인수했어요. My turn. 구.
열정님 어서 오시고요.
블랙 지역을 선택하세요.
랩대님 관전자 봐주세요.
발생.
뭐 달수 너겠지. 그래. 어, 그래 달수야 들어가라. 어.
대박. 더블 십이. 나이스 카드. 랜드마크 건설.
다크 아이님 어서 오시고요.
육.
야, 뭐야, 이번 판 왜 이렇게 왜 뜬금없이 그 장기전을 가? 어? 예상 외인데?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찰도우님 어서 오시고요.
삼,
플레이하면서 건삭이 필요한 판이 어느 정도 나오나요? 솔직히 허바 메타 되고 나서 그 건삭이 필요하다는 그 메타 좀 그, 그 느낌이 좀 줄었어요.
십일,
예전보다는. 딱 허바 출시 전까지는 무조건 필수급이다 싶었는데 이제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고요.
더블, 십이. 예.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오늘 철병 영빈 나왔어요. 초식원에 팝업 있어서 정불증에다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사과 교환해서 초건 떴네요. 뜬 거에 만족할까요? 이득 맞죠? 아유, 그럼요. 이득이라고 생각하셔야죠.
오.
초건이 하나 더 뜬 건데.
방어 카드를
어. 정불증에 박은 것도 뭐 괜찮은 선택이라고 싶어요. 네, 크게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더블, 십이, 더블, 사. 포춘 카드.
나이스! 제네바 주겠지. 안 봐도 야동이다. 안 봐도 이건 제네바 줘야지.
My turn.
어? 어, 관광지를.
더블, 이. 블랙홀을 설치 선택하세요. My turn. 십일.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좋아. 아이, 진짜 삑사리 한두 번이 아니야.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십.
와, 이게 턴 종료까지 갈라나?
My turn. 칠. 포춘 카드.
개새 여행. 이제 비싸져서 인수도 못하는 거 아니냐?
십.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잘 먹겠습니다! 나 씨발!
턴.
괜찮아, 나 무탈 있어.
더블, 이. 방어 카드를 이루.
좋아. 에보니기 그대로 투덕에 도전하세요. 뭐야? 이 새끼 펌바, 이야, 펌바를 간과했구만. 뿌우형님 어서오세요.
십일.
십일. 이거 인수해가지고 통행료를 많이 낼 작정인가 보구만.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포춘 카드.
야, 렘마까지 올라가! 위험한데, 이거! 이거 지는 거 아니겠지? 야, 뭐야! 칠십 천짓 있어, 어떡해! 야, 이거 큰일 난 거 같은데?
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어? 아!
방어 카드 사용. 이럴 수가.
액, 액. 야, 이거 진짜 일, 야단 났네? 어? 그래, 좋아. 자, 좋아. 일단은 그러면은 관독을 노려야겠어. 안 되겠어, 이거. 자, 야, 이 턴 남았는데 어떡하지, 이거? 이 턴 조진 거 같은데, 지금?
육.
검문소를 조지, 조지면 된다고? 어허. 자, 일단은 슈성기 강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아, 씨발. 지냐 설마? 아, 나 펀바를 자꾸 생각을 못하네. 그니까 이 데니스 하니까 되게 좀 템이 구린 컨셉 같아 보이잖아. 아직 기회 있어. 일 턴 남았잖아. 더블 십이! 나이스! 이겼다! 오케이, 일 턴 남기고 극적으로 성례를 가져갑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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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야, 우와, 큰일 날 뻔했다.